안녕하세요. 반갑딸기. 버프가 왜 남아있냐면 이틀째라서 제 영상의 컨트롤은 기대하지 마세요. 저 진힐라 솔플하는 이유, 저번 주에 진힐라 2인 고급 먹어서 혼자 한번 도전해보고자 합니다. 아무튼 혼자 업적 깨기 go go.
어디 네 영혼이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?
오른쪽 끝으로 가서 극딜 준비하고 3분출 아름드리나무, 엠버 부여축, 해강산, 오리진 사용해준 다음에 끝나면 연속 bind하고 큰 기지개 굽이굽이 용소금 치는 전기하고 나서 계속해서 평딜로 쳐줍니다. 빠져나와서 실 하나 맞고 실 두 개 맞고 실 세 개 맞고 제단 앞에 바로 생겨서 풀고 다시 실 <laughs> 맞고. 제가 너무 버벅거려서 다 자막을 달았는데 중앙 상단의 초록색 부분 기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. 체력 관리는 이렇게 한다. 짤극딜 돌았을 때 발현, 3분출, 큰 기지개, 굽이굽이, 전기 사용해줍니다. 풀자마자 세이미 크오솔 체력 물약을 먹습니다. 그 이유는 자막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다 달았습니다. 저 재단 부수기 진짜 많이 했는데 편집으로 많이 없앴습니다. 진힐라 파란 bind blink는 잘만 쓰면 생존 잘할 수 있고 홈런 안 할 수 있어요. 저 진짜 평딜 연습 많이 했어요. 많이 부족하다고 해서 나 빼기, 나 빼. 이제 버프를 올리고 진힐라를 기다리는데 좌측 끝으로 못 가서 진힐라가 잘 안 와요. 그래서 꼭 좌측으로 진힐라를 빼고 우측으로 진입해야 합니다. bind 걸고 3분출 아름드리나무, 엠버, 부여축, 해강산 바람을 사용해주고 나머지 큰 기지개 굽이굽이 전기를 사용해줍니다.
보라색 납빼기는 뒤로 피해야 되는데 뒤로 피할 수가 없고 실을 연달아 맞아서 데카가 하나 갈렸습니다. 보라색 납빼기 뒤로 피해야 하지만 컨트롤의 한계로 꽁무니 빼기. 납빼기 잘 넘겼습니다. 진힐라 혼자 해보니까 재단 관리는 더 쉬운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어그로가 나한테만 끌린다는 게 좀 어렵네요. 피가 재단으로 극복. 근데 다시 맞아. 30초 동안은 재단을 풀 순 있어요. 20초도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진힐라가 재단을 계속 부수면 답이 없다. 파란 bind 맞고 날아갈 때 블링크 쓰면 홈런은 상대한테 안 줄 수 있어요. 류현진 짱! 한국 시리즈 화이팅! 조합 가지고 좌측으로 간 다음에 우측 가서 3분출, 아름드리 나무, 엠버, 그여축, 해강산, 오리진 사용해주고 오리진이 끝나면 bind 다시 또 걸어주고 큰 기지개 굽이굽이 용솟음치는 전기로 평딜 쳐줍니다. 90초쯤 빠져나와주고요. 실 맞아주고 짤극딜 돌아서 발현 3분출 큰 기지개 굽이굽이 전기해주고 극딜 하러 맨 측으로 가는 편집을 했습니다. 어지럽지만 이해해주세요. bind 걸고 아래 자막처럼 극딜을 넣어줍니다. bind 끝날 때 나와서 실을 맞고 체력 관리해줍니다. 의지 쓰고 실 재단 풀고 풀고 진힐라가 여기서 초록색 납빼기만 무려 3번 했습니다. 진짜 어안이 엉벙벙. 빵야 빵야 빵야. 죄송합니다.
제단이 부서질까 했지만 다행히 일로 와서 안 부서졌습니다. 이제 극딜을 준비하러 맨 오른쪽으로 기역기역 환분출해주고 오리진 바로 버프 올린 다음에 써줍니다. 연발을 안 했네요. 사실 저 때 피를 보고 긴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용맥으로 바람그네 소환하고 존버해줍니다. 다시 또 좌측으로 진힐라 빼주고 우측으로 가서 극딜을 준비해줍니다. 3분출을 하고 바인드 걸어서 낫배기 피해주고 엠버 그여축 올리고 해강산 기지개 굽이굽이 전기 써서 극딜을 넣어줍니다. 1트 때 5퍼 남기고 데카 했던 탓에 위에 피를 보고 좀 긴장을 많이 했어요. 낫배기가 끝나면 오리진을 쓰고 끝내야겠다 싶었는데 한번 죽었어요. 그리고 외줄 타기 시작했죠. 아모르 집단 해방 무적 쓰고 극딜까지 써도 되나 하다가 그냥 오리진 해버렸습니다. 근데 안 끝났어요. 그리고 나서 안 쓴 bind가 생각나서 써주고 평딜 계속 쳐줘서 업적을 드디어 깼습니다. 혹은 나왔으면 좋겠다. 아무것도 안 떴네요. 역시 기대를 하면 안 주네요. 진힐라를 물리쳤습니다, 여러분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 치지직 닉네임은 딸기깅이고요. 점점 혼자 할 수 있는 보스가 많아지고 있어서 괴로운 데다가 유튜브 콘텐츠가 없어지고 있어요. 치지직에 와서 팔로우 150명 채우는 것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빠잉!